발전소를 시공은 했지만 관리는 소홀하기 때문에 이제 돈만 낭비한 꼴이 되는 거죠. 만약에 모든 안전관리와 모든 시공사가 저희처럼 적극적으로 잘 해줬다면은 저희 솔라온케어는 나올 수가 없었겠죠. 제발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서러움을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구해줘.
솔라온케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H에너지의 플랫폼 개발 1본부에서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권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라온케어 발전소를 중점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종훈 매니저입니다. 과거에는 노후 대비로 태양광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그때는 산지에 발전소를 많이 지었는데요. 이후에는 제대로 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문제가 현재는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업자분들 중에서는 아직도 그냥 단순한 수익만 보고서 발전 사업을 시작하려다 보니까 나중에 고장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문제가 본인에게 직면했을 때 이걸 제대로 처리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양한 크기의 태양광 발전소가 전국에 많은데요. 이렇게 소규모로 투자를 하신 발전소들은 규정, 전력시장 운영규칙 이런 게 해마다 바뀌고 있는데 그런 규정이 바뀌는데도 제때 대응을 하기가 힘들고요.
예. 예.
기본적으로는 관리 자체도 되게 힘든 일입니다.
여기서 진짜 큰 문제는 단순한 모니터링으로는 본인 발전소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도 모른다는 게 가장 큰 핵심이거든요. 전국에 1000개의 태양광이 있다고 하면은 이 1000개의 태양광에는 전부 다 문제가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저희는 발전소에 숨겨져 있는 그 문제를 찾아내서 솔라온케어가 어떤 식으로 어떤 기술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제 모엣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모집한 자금으로 소규모 태양광을 많이 지었죠. 이 발전소들을 잘 운영해서 이자를 잘 지급하기 위해서 모든 할 수 있는 서비스를 다 하고 있는 거죠. 저비용의 효율적인 서비스를 이제 일반적인 소규모 발전소에도 혜택도 드리고, 동시에 저희 회사에서는 이런 전력 자원을 모집해서 대규모의 전력시장에 대응하는 그런 자원으로 쓰고 싶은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네. 그럼 첫 번째로 소개드릴 사례는 경북 우리집 발전소 4호이고요. 여기 발전소는 설비 용량이 98.8kW로 거의 100kW에 달하죠. 네, 여기 발전소는 준공된 지 4년차 정도 됐고요. 저희 모니터링상의 관리자 서버에는 발전소의 각 선로별로 발전 효율이 다 나오고 있고요. 그 선로마다 흐르고 있는 전류와 그리고 발생된 이제 전위차, 그리고 출력까지, 인버터의 변환 효율까지 전부 다 나오고 있는데, 발전 효율이 주변 발전소 대비했을 때 얼마나 떨어졌는지, 그리고 기준 효율이 얼마나 되는지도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기술을 통해서 저희가 주변 발전소에 대비해서 굉장히 낮다는 거를 저희가 서버를 통해 확인을 했고,
사람도 똑같이 나이를 들면은 피부도 노화되고, 근데 그런 활력이 떨어지는 거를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있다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자연스럽게 노화를 하게 되는데요.
예, 예, 네,
이런 태양광 패널을 만드는 제조사들이 1년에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제시를 하는 자료가 있거든요.
네,
그런 자료를 토대로 이제 각 1년차, 2년차, 3년차 그 나이에 맞게 발전소가 잘 늙어가고 있는지, 중간에 문제가 발생했는지 이런 거를 찾는 게 저희 시스템이 하는 일인데요. 발전 효율이 4년차 대비해서 더 낮아졌다, 이런 게 진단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진단이 시작되면 어떤 조치가 시작되나요?
저희가 효율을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일단 현장 상태를 확인해야 됩니다. 저희가 별도로 시행하고 있는 종합검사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발전소의 모듈에서 발생되는 핫스팟, 그리고 인버터의 변환 효율, 그리고 각 선로마다 흐르고 있는 발전 상태를 전부 다 저희가 계측기, 그리고 드론이라던가 열화상 카메라로 다 검사를 진행을 하고요. 그 검사한 결과를 토대로 저희가 MPPT의 이제 스트링을 어떻게 교체를 할지, 뭐 예를 들어서 1번에서 3번으로 옮겨도 되는 것인지, 아니면은 9번에 있는 거를 2번으로 옮겨도 되는 것인지, 이거를 기술적인 검토를 끝내고 나서 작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 지금 약간 중간에 MPPT, string 이런 생소한 단어들이 등장을 했는데요.
예.
스트링이라는 거는 이제 태양전지를 직렬로 연결하는 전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줄 하나에 태양전지 몇 개를 직렬로 다닥다닥 붙여가지고 인버터에다 꽂는 거죠.
이제 직렬과 병렬 구조로 이제 설계가 되는데요. 이제 직렬 구조는 말 그대로 우리 건전지 있잖아요. 네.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건전지를 이렇게 연결하면
예, 이제 네, 건전지 플러스 마이너스. 예, 그게 직렬 구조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병렬 구조는요, 건전지를 딱 이렇게 놓고서 선로 하나로 병렬식으로 여러 개를 한 번에 결선하는 거를 이제 병렬 구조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직렬로 했을 때랑 병렬로 했을 때랑 이 발전 상태가 차이가 조금씩 납니다. 직렬로 하게 되면은 태양광 설비의 전압이 상승을 하고, 그리고 태양광 설비의 그 전류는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인버터가 발전을 할 수 있는 그 조건에 충족을 할 수 있지만 직렬로만 구성을 하게 되면은 효율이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인버터가 발전을 할 수 있는 조건에 다다랐을 때는 병렬로 이렇게 설계를 하고 있는. 네.
과학 시간에 전지를 이렇게 직렬로 연결하면 전압이 상승하고 병렬로 연결하면 전류가 한 번 병렬로 연결할 때마다 2배, 3배 이렇게 증가한다고 돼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보니까 태양 전지를 사면은 뭐 이렇게 물건 살 때 있듯이 제품 사양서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거기에 보면은 최대로 전압이 얼마, 전류가 얼마 이런 종류의 사양서에 다 적혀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거를 태양광 발전소를 짓는 부지의 모양에 맞게 잘 직렬과 병렬을 구성해서 전류가 넘치지도 않고 인버터가 허용할 수 있는 양만큼 설계를 한다는 말씀이시죠?
예. 네. 네. 예. 디테일하게 봤을 때 효율을 더 증가시키냐 아니면은 발전이 되는 것을 기준으로 설계를 하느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PP라는 거는 그냥 영어 약자인데 최대 출력 파워라는 뜻입니다. 근데 인버터라는 애는 태양전지가 최대로 출력을 내게 하기 위해서 이 MPP를 계속해서 계산하는 소프트웨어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소프트웨어가 항상 스트링이 발전할 수 있는 합산 출력을 최대로 낼 수 있는 전압 전류를 계속 제어를 하고 있는데요. 각 전선 하나에 연결된 이런 태양전지 중에 일부가 갑자기 구름 낀 부분이 생기면은 이 전류가 흐를 수 없는 그런 포인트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태양전지 상에는 우회로가 다 설계는 돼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중요한 거는 직병렬을 구성함에 있어서 제가 설치한 태양전지의 사양서대로 전류 상한에 맞게 최대로 출력할 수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잘 설계를 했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쩔었네요. <laughs> 이게 직병렬을 약간 잘못 설계를 하면은 인버터들이 알아서 출력을 낮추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냥 멈춰버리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모니터링 시스템을 만들고 인버터들이 어떤 정보를 저희한테 보내주는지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뭐 과전류라는 오류가 뜨면서 그냥 그 다음부터는 안전관리자가 가서 복구하기 전까지 발전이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았거든요.
네. 아무래도 인버터는 자기 자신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인버터가 받는 전류가 기준치를 초과하게 될 경우에는 그걸 다 모두 버립니다. 그냥 버리고 자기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만 받도록 만들어졌거든요. 버려진 손실량은 인버터가 알려주질 않아요. 사업자분들은 이걸 모른 채로 현재 들어오는 수익이 최대의 효율을 냈을 때 수익이라 생각을 하고 받고 계신 거죠.
뭐 발전소의 직병렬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설명을 사전에 해주셨는데, 그럼 이 사례 발전소는 어떻게 변경을 해서 효율을 상승하게 만드셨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저희가 제가 일단은 모니터링 상으로 봤을 때 각 선로별로 실제로 도면과 일치하게 시공이 되는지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현장에서 이제 종합검사를 통해서 현장 상태를 검사를 했고, 선로에 흐르고 있는 전류가 몇 암페어이고, 그리고 손실이 어디서 얼마나 발생됐는지를 다 계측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인버터에 연결된 선로별로 5.2A의 손실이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저희가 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병렬수를 조금 줄이고 직렬수를 높이는 방안으로 이제 스트링을 재설계하게 된 사례입니다.
이게 태양전지 사양서에 있는 전류 한계보다 더 높게 흐를 수가 있어가지고 제한이 걸려 있는 거를 재배치를 통해 가지고 해결을 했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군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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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에는 인버터나 모듈의 조합이라던가 이런 사양을 딱히 고려하지 않고 그냥 있는 대로 설치를 해서 비효율적인 이제 직병렬 설계를 한 곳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마 지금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제 시골 내려가면은 경로당 같은데 그런데 위에 지어진 발전소들 중에 대부분 관리가 안 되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그런 발전소들의 공통점이 국비 지원으로 시공을 했다는 건데요. 국비 지원으로 했던 발전소들은 대부분이 관리하시는 주체가 별도로 있지는 않습니다. 안전관리자도 없어서 사실상 차단기가 떨어져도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면은 국비 지원으로 발전소를 시공은 했지만 관리는 소홀하기 때문에 이제 돈만 낭비한 꼴이 되는 거죠. 그런 설비들은 저희가 이제 솔라온케어를 통해서 모두 다 관리를 해드리고 직접적으로 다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설계를 다시 바꿔드리거나 아니면은 최적의 방향으로 해서 비용도 적게 나가고 아니면은 사업자분들께서 만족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가 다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모든 안전관리와 모든 시공사가 저희처럼 적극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잘 해줬다면은 저희 솔라온케어는 나올 수가 없었겠죠. 제공해드리는 솔라온케어 앱, 모니터링 앱만 보시고 발전 수익 한 달에 한 번씩 들어오시는 거, 그것만 보시면은 나머지 고장나고 나머지 뭐 효율이 내려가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그리고 인허가라던가 그런 비용 지출에 대해서는 저희가 모두 다 안내해드리고 다 대행해드리고, 네, 관리해드리고 있다는 것을. 네.
대부분의 이 서비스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결국은 꼼꼼함의 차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집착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네. 저희가 플랫폼으로 많은 분들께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업자분들이라던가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솔라온케어가 뭘 하냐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하는 일은 현장에서 직접 공구 들고 아니면 계측기 들고 뭔가를 몸으로 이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기술을 만들어서 그걸 플랫폼화 해가지고 많은 분들께 기술을 제공해드리고, 그 기술을 제공받은 분들은 이제 기술을 이용함으로써 본인들의 발전소의 관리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저희는 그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전국에 퍼져 있는 작은 발전소를 잘 짓고 잘 관리하는 거는 누구나 하고 싶지만은 어렵기 때문에 포기하거나 잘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저희는 그거를 해결하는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자꾸 우리가 뭐 아무것도 안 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신데 많이 좀 서럽더라고요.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셨으니까 잘 되는구나. 근데 잘 안 되는 걸 자꾸 얘기를 드리니까 너네가 뭘 안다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사실.
네. 네. 그쵸. 예. 현장에 오지도 않고 뭘 어떻게 아냐. 너네가 뭘 아냐. 너네 현장 와라. 이렇게 자꾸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 참 진짜 답답하죠.
그건 현장에 꼭 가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저희도 현장에 갑니다.
네. 네.
그래서 대부분은 문제를 찾는 것도 멀리 떨어져 있는 서울에서도 경북, 제주 어디에 있던 발전소들 간에 1000가지 문제를 다 분류해서 찾아낼 수 있는 거죠.
네. 저희가 이 설비를 이제 전체적으로 바꿨을 때 각 스트링별로 발전량에 약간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여기서 노란색은 발전 상태가 조금 저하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초록색은 발전량이 주변 발전소와 비교했을 때 정상 아니면은 그 이상으로 발전이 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기 노란색과 여기 초록색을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은 이게 전류의 차이가 크게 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재배치를 할 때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되나요?
지자체에 문의를 했을 땐 별도의 인허가를 필요로 하진 않는 곳이라고 전달받아서 작업까지 끝내는데 한 4일 정도 걸렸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발전소는 효율이 많이 올라갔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작업을 했던 이유가 사업자분께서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게 저희가 케어해드리기 위해서 작업을 진행한 것이기 때문에 여기 발전소가 공사하기 전에는 월 평균 수입이 220만 원가량 나왔었거든요. 근데 공사 후에는 현재 시스템 효율이 5% 증가했고 월 평균 수입이 약 235만 원가량으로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한 달 기준으로 보면은 굉장히 작은 금액이라 볼 수 있어요. 근데 1년으로 보면은 약 160만 원의 추가 수익이 발생될 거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게 발전소를 만약에 10년까지 이제 온전하게 운영을 하신다면은 총 1,600만 원의 추가 수익을 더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어떻게 하죠?
소감하면 안 돼요, 이제? 굉장히 떨립니다. 네, 굉장히 떨립니다. 굉장히 떨리고, 네, 제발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서러움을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저희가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한테 저희의 뛰어난 기술을 제공해드린다는 거.
저는 이게 성격이 약간 내향형이라서 이 유튜브라는 매체를 통해서 뭔가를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잠깐만 조금 더 다시 해야겠다. <laughs> 앞으로는 조금 더 표정도 좀 밝아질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다음에 또 다른 문제하고 그런 사례를 가지고 저희가 해결 방법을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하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구해줘!
솔라온케어!
화이팅! <laughs>